네, 여러분 계속 이어서 89페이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89페이지는 이제 어린 왕자가 죽어가는 걸 보는 작가의 장면이었죠. 계속해서 살펴볼게요. Comprendes, comprender, 이해하다라는 의미가 있는 동사죠. 이해하지. Es demasiado lejos. 너무 멀어. No puedo llevar. 나는 llevar, 데려가다, 가져가다. 나는 가져갈 수 없어. Mi cuerpo, 내 몸을 allí, 내 행성, 거기까지 너무 멀기 때문에 내 몸을 가지고 갈 수 없다. Es demasiado pesado. Pesado 하면 무거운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너무 무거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린 왕자의 대사였고요. Yo callaba. 나는 침묵하고 있었다. Pero 하지만 será 뭐뭐일 거다. Como una vieja corteza abandonada 라고 해서 corteza는 껍데기이고요. 얘가 지금 중심으로 앞뒤로 꾸며주고 있어요. 형용사들로 vieja 하면 지금 여기에 다 맞춰주고 있죠. 성수를. 늙은, 낡은, 오래된, 그리고 abandonada, 버려진 그냥 껍질일 뿐이다 라고 해서 그것은 버려진 낡은 껍질처럼 될 거다. No son tristes las viejas cortezas 라고 해서 처음에 언급할 때는 una로, 그리고 두 번째는 아는 거니까 정관사로 언급하는 거 체크해 주시고요. 그거는 그러니까 las viejas cortezas, 낡은 껍데기들은 no, 아니다, son tristes, 슬프지가 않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Yo callaba, 나는 또 침묵을 하고 있었다. Se descorazonó un poco, pero hizo aún un esfuerzo 라고 해서 se descorazonó를 좀 볼게요. 일단 descorazonar, 뭔가 이해가 되죠. corazón이 나오니까 descorazonar 하면 타동사로 용기, 누구의 용기를 꺾다, 맥이 막 풀리게 하다, 기운 빠지게 하다라는 의미가 있는 타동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se형을 써서 se, 재기의 se를 써서 스스로가 기운 빠지다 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그 어린 왕자는 un poco 조금 낙담했다. 그래서 descorazonarse를 쓰면 스스로 낙담하다, 기운을 잃다라는 의미가 되고요. Pero 하지만 hizo aún un esfuerzo라고 해서 hacer un esfuerzo 라고 하면 노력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노력하다, 애쓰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그냥 동사만 쓰려면 esforzarse를 사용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노력하다라는 의미가 있는 표현이고요.
이런 표현들도 있어요. Sin esfuerzo 라고 하면 노력 없이, con esfuerzo 라고 하면 노력해서 라는 의미가 있고요. 여전히 아직도 어린 왕자는 노력하고 있었다. 이제 죽어가고 있지만 어떻게 이제 이야기를 하려고 힘을 내고 있었다. 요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89페이지는 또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잘 복습하시고 또 바로 이어서 90페이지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